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패션 예술하는 사람 아티스트 다크 롤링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께 패션 하울, 가을 패션 하울을 어, 언박싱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 텐데, 세 가지 제가 제품을 준비를 했어요. 세 가지 제품을 준비했는데 함께 보시겠습니다. 예. 첫 번째는 어, tie-dye 셔츠인데, 이 제품은 말로 하면 해외 배송으로 해가지고 한 십사 일 만에? 안가? 오늘 왔거든요? 일요일날 제가 언제 샀냐면, 어, 보자. 어, 어디 있지? 제가 주문이 시월 십사일날 주문을 했는데 십일월 이일날 왔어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한 언제 왔지? 거의 한 십 일은 좀 넘게 걸렸단 말이죠. 여-, 여기서는 한 십 일에서 십사 일 정도 걸린다는데 딱 맞게 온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. 예. 오늘 제가 또 소개할 제품은 셔츠인데, 어, tie-dye 셔츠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예쁘고 한번 까보면 진짜 너무 멋있고, 음, 음, 까보면 되게 잘 나와있고 tie-dye 셔츠처럼 되게 포인트도 너무 좋아. 이렇게 좀 얇긴 한데 안에다가 뭐 속에 입으면 진짜 일어나 보면 되게 예쁘고 진짜 되게 멋있어요. 음, 이렇게 tie-dye 셔츠인데 음, 음, 진짜 예쁩니다. 또 뒤에도 또 밑단이, 어, 좀 찢어진 느낌? 좀 스크래치? 예, 느낌이 나서 너무 예쁘고 진짜 너무 너무 예뻐요. 예, 또 얇은, 얇긴 한데 그래도 가을에 입기는 또 안에다가 이제 셔츠나 아니면 뭐 반팔티 입어가지고 같이 입으면 딱 매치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 이렇게 샀고, 두 번째는 바지인데, 어, 이게 진짜 제가 또 좋아서도 샀고 또 디자인이 너무 좋아서 제가 구매를 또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이제, 어, 서치 티치 팬츠인데, 어, 딱 까보면 진짜 디자인이 저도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짜잔. 앞에는 또 이런 또 스프링 줄이 또 달려가지고, 어, 또 디자인도 좋고, 또 밑에도 스프링 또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달리고, 밑단은 밑에는 이제 또 이렇게 줄일 수 있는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되게 좋게 샀고, 음, 딱 이런 게 너무 좋아서, 어, 이런 제품은 이제 불 같은 거 이제 밤에나 깜깜할 때 또 사진으로 찍으면 되게 예쁘게 잘 나와요. 되게 핏도 좋고, 뒤에가 또 이렇게 이렇게 달려있어서 또, 음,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너무 좋아. 아, 새 냄새 너무 좋아. 가격 한 삼만 칠천 원? 으로 구매를 했고, 이렇게 허리도 이렇게 줄로 또 구매할 수 있고 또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음, 스트리트 또 패션으로 또 이렇게 구매를 잘 했고요. 어, 이 줄이 포인트인데 너무 좋아. 디자인도 너무 좋고 진짜 한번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두 번째 제품이었고요. 또 마지막 세 번째는 또 가격이 다 비슷해요. 거의 이제 삼만 원? 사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것도 비슷하게 샀고요. 이것도 예, 세 개 다 해외 배송을 해가지고 좀 걸렸는데 그래도 괜찮게 잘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. 마지막은 이제 후드티. 제가 또 보니까 후드티가 또 몇 개 없어서 얼마 없어서 또 구매를 했는데 한번 보면 진짜 이거는 아까도 비슷하게 tie-dye 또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또 레드색으로 또 제가 구매를 했어요, 후드티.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모바일로 보니까 어, 제품이 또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품절이 된 상태고요. 네, tie-dye인데 후드티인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. 어, 너무 해외 배송인데 너무 예뻐. 뒤에 또 로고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사실 이렇게 tie-dye인데 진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예, 뒤에도 그렇고 레드로 샀어. 예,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해서 딱 이렇게 후드티 이렇게 입으면
What's your problem?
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는 잘 구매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잘 입도록 하고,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패션 하울로 또 찾아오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음. 패션 하울 영상이 될지 아니면 또 멋진 영상이 될지 여러분들이 또 기대해 주시고요. 저 다크 롤링온은 여기까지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봬요.